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임산부들이 맞아야 하는 예방접종 일 탄 <laughs> 백일해 주사에 대해서 어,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음, 우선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어, 제가 한 가지 첫 번째 꿀팁 드릴 텐데요. 절대로 산부인과에서 예방접종은 하지 마세요. <laughs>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산부인과는 고정적인 픽스된 금액이 있기 때문에 어느 산부인과나 다 똑같아요. 백일해 예방접종 같은 경우는 오만 원인데요. 정가가 그것보다 더 저렴하게 맞을 수 있는 팁, 꿀팁이 있다는 거 우선 말씀을 드리고 이따가 그 방법은 방출하도록 할게요. 음, 자, 그러면 우선 첫 번째, 첫 번째 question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백일해 주사란 무엇일까요? 백일해 주사라는 건요, 호흡기 질환과 관련된 이제 질병을 얘기하는데요. 백 일 동안 기침을 한다 그래서 백일해라는 이름이 붙었대요. <laughs> 저도 이제 어, 서칭을 하다가 찾아보다가 알게 된 건데, 뭐 의학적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 보르테텔라라는 백일해 균에 의한 감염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특징으로는 이제 전염성이 되게 강하고, 그 다음에 초기에는 증상 같은 경우는 감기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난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백 일 동안 기침을 한다 그랬잖아요. 뭐 기침을 하기도 하고 뭐 콧물도 나오고 뭐 열도 나고 뭐 그렇겠죠. 그 다음에 어 주로 이제 일 세 미만의 신생아에서 제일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임산부들이 임신 중에 맞아야 되는 음 필수 예방접종 중에 하나로 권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신생아한테 제일 많이 발생이 되고요. 영유아기까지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어, 증상으로는 이제 기도 협착. 그래서 여기 기도, 기도 협착이라는 거는 붓는 거죠. 기도가 좁아지면서 붓는 건데, 기도 협착이라든지 그다음에 호흡곤란. 그래서 어, 당연하겠죠. <laughs> 기도가 좁아지면 당연히 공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요 길이 좁아지는 거고, 그러니 당연히 아기들이 호흡 하기가 힘들어지겠죠. 더군다나 이제 기관지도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상태고 튼튼하지 않은 상태니까 거기에다 좁아져 버렸으니 당연히 호흡하기가 곤란하겠고, 그러면 산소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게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뇌로 산소 공급이 안 되게 될 테고 뇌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심한 경우 사망까지 이를 수 있다. 되게 무서운 질병이네요. 어, 전염병. 그래서 어, 백일해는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laughs> 이름, 백일해라는 이름이 왜 지어졌는지, 백 일 동안 기침을 한다. 호흡기 질환이고 신생애, 신생아한테서 많이 발생을 하고요. 전염성이 강하다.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증상이 있지만 감기와 비슷한 증상이고요. 심할 경우 사망까지 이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에 두 번째 질문. 그러면 임산부들이 맞는 예방접종이라고 했는데 언제 맞아야 될까요?
이십칠 주에서 삼십육 주 사이에 접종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꿀팁은요. 만약에 이십칠 주에서 삼십육 주 사이에 접종 시기를 놓치셨거나 맞지 못하신 임산부들은 출산 후 바로, 분만 후 바로, 어, 접종을 하는 걸 권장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통계에도 나와 있던데요. 과거에는 산부인과나 병원에서 백일해 주사를 그렇게 맞으라고 권장을 하지는 않았대요. 음, 권고를 하지는 않은 경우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음, 백일해가 이제 발생을 발병을 한 게 꾸준히 지금 이천 년도까지 증가를 해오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필수적인 권장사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아는 지인도 안 맞았던, 안 맞았다던데? 내가 아는 언니도 안 맞았다던데? <laughs> 그래서 아니, 그냥 나도 안 맞을래. 설마 걸리겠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그 예방접종은 아이의 면역과 건강과 직결되는 거니까 <laughs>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산부인과에서 어디서 주워 들은 게 있어서 <laughs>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이 어, 백, 오늘 백일해 주사 맞고 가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음, 제가 어, 안 맞는 경우도 있다고 하던데 안 맞으면 안 되나요? 라고 했다가 뒤지게 혼나고 <laughs> 뒤지게 혼나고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뭐, 어, 되게 한심하다는 듯이 <laughs> 선생님께서 <laughs> 저를 쳐다보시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필수 권장 사항이다. 요즘에는 안 맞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러니까 맞아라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백일해 주사는 맞는 게 필수적이다. 일반적이고 필수적이니까, 어, 저렴하게 맞는 팁 제가 <laughs> 뒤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네, 빠-, 빼먹지 말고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세 번째 질문. 그러면 누가 백일해 주사를 맞아야 될까요? 대상이 있겠죠. 그래서 뭐 당연히 임산부인 엄마, 그 다음에 아기와 같이 접촉을 제일 많이 하는 아빠. 엄마 아빠는 필수적으로 맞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신생아를 돌보거나 만날 예정인 가족, 특히나 더 자주 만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이제 할머니, <laughs> 그죠? 할아버지, 형제자매도 같이 살거나 자주 보면 맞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시어머니, 그 다음에 친정어머니, 뭐 아기를 돌보게 되는 경우는 맞는 게 좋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전염성이 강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음, 어, 뭐 산부, 산부인과나 아니면 임산부들은 진료를 하면서 이제 선생님들이나 이렇게 권고를 하시니까, 어, 맞게 되는데요. 어, 아빠나 다른 추가적인 가족들은 산부인과에 같이 뭐 내방을 하진 않잖아요. 같이 왔다 갔다 하진 않으니까 모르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만약에 추가적으로 신생아 접촉이 자주 있는 이제 추가 가족이나 아빠들이 맞을 경우에도요, 어, 한 달 전에 자, 요거 잘 알아두세요. 영아 접촉 한 달 전에는 맞아야 된다고 합니다. 항체가 생성되는 기간이 있으니까요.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아기를 봐야 되는데 전날 또는 그날 이렇게 맞는 거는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최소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는 어, 예방접종을 하시는 게 <laughs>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가족들이 백일해 주사를 맞을 예정이시거나 맞아야 한다면 한 달 전에는 접종을 해주시는 게 좋겠네요. 자, 다음 네 번째 질문. 그러면 왜 임신했을 때 백일해 예방접종을 해야 될까요? 자, 그거에 대한 대답은요. 어, 임신 중에 백일해 예방접종을 하면 뱃속의 아가는 엄마의 태반을 통해서 항체가 생성된다고 해요. 항체가 전달이 되는데, 어, 어, 신생아 같은 경우도 생후 이 개월 때에 백일해 예방접종을 이제 직접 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그 엄마 뱃속에 있다가 나와서 그 예방접종을 하기까지 이 개월 동안 엄마가 백일해 예방접종을 하면 엄마를 통해서 아기가 항체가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그 예방접종 하기 전까지 이 개월 기간 동안 아이에게 최소한의 방어막, 보호막을 해주기 위해서 엄마가 임신 때 백일해 예방접종을 해야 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저도 이것까지는 잘 몰랐는데, 어, 공부를 하면서 보니까 어, 꼭 맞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꼭 맞으세요. 자, 다음에 다섯 번째 질문. 그러면, 어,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 말고 신생아가 태어난 후에 엄마 배 밖으로 나온 후에는, 어, 예방접종 시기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생후 이 개월, 이 개월부터 영유아기까지 예방접종을 이제 주기적으로 맞게 되는데요. 음, 우선 생후 이 개월부터, 어, 이 개월 간격으로 삼 회를 맞아야 된다고 해요. 신생아 때는. 그래서 태어난 지 이 개월 후, 사 개월 후, 육 개월 후 이렇게 맞으시고요. 십일 세 이후에는 십 년마다, 십 년마다 추가 접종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두 번째 꿀팁. <laughs> 아, 신생아는요, 보건소나 병원에서 백일해 예방접종을 무료로 한다고 하니까요. 꼭 기억하고 계셨다가 빼먹지 말고 시기에 맞추셔서 백일해 예방접종을 빼먹지 말고 하시기 바래요. 자, 다음에 여섯 번째 질문.
그러면 <laughs> 아까 말한 대로 산부인과에서 절대 맞지 말라 그랬는데 어디서 저렴하게 맞을 수 있을까요? <laughs> 저도 산부인과에서 이제 오만 원을 주고 맞았는데요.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서칭을 해가지고 <laughs> 싼 데를 서칭을 해서 거기에 가서 어 마치고 왔어요. 그래서 우선은 그 내과, 그 주변에 집 근처에 있는 내과를 한번 찾아보시는 게 우선은 좋을 텐데요. 시간이나 거리상 멀리 또는 찾아가기 힘드신 분들은 내과, 어, 그래서 맘카페 같은 데 보시면 백일해 딱 검색어에 치시면 쭉 이렇게 나와요. 독감 사가 뭐 이렇게 하면 또 나오고 이러니까 어, 어디 어디 내과에서 좀 싸게 맞았어요. 얼마에 맞았어요? 행사 중이에요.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와요. 그러니까 그거 보시고 아, 집에서 가까운 데에서 나는 맞아야겠다. 근데 가격 차이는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산부인과보단 쌉니다. <laughs> 그래서 그거 서칭해서 갔다 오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가장 이제 싸고 저렴한 곳이 한국건강관리협회 메디체크라는 곳인데요. 지역마다 있어요. 그래서 지방에도 있고, 저는 이제 경기도 서울 근방에 있는 송파에 가서 맞고 왔는데요. 그게 제일 가까웠어요, <laughs> 집에서. 그래서 어, 메디체크라는 곳 건강관리협회에 가서 맞으시면 되는데, 가격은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삼만 이천 원. 그래서 삼만 이천 원이니까 오만 원에 삼만 이천 원이면 거의 만 팔천 원, 그죠? 만 팔천 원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음, 저는 이제 산부인과에 맞아가지고 막 <laughs> 눈물을 흑흑 흘리면서 막 땅을 치면서 <laughs> 그랬는데, 어, 만약에 엄마 아빠 같이 우선 필수적으로 맞아야 되고, 추가적으로 이제 할머니라든지 할아버지, 형제 자매들 추가적으로 맞아야 되면 훨씬 더 할인, 할인이 큰 어, 혜택을 받을 수 있겠죠. 두 명이면 만 팔천 원에 삼만 육천 원이고, 그죠? 네 명, 다섯 명 가면 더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커지니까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을 하시면 딱 지부들이 나와요. 지부들이 나오니까 거기 검색해 보시고, 그 다음에 가까운 곳에 네, 찾아서 내방하셔서 맞으시면 돼요. 또 한 가지 꿀팁은요. 어, 이제 남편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말이 조금 더 시간적인 여유가 되실 텐데 토요일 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 진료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주말에는 아무래도 사람이 많을 거라는 그 말들이 있어서 오전에 한 열 시쯤 <laughs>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오픈 시간에 맞춰서 최대한 일찍 가시면 그렇게 기다리지 않고 예방접종을 하고 오실 수 있을 거예요. 사람이 많기는 많더라고요. 그래서 음, 한 삼십 분 정도 음, 진료 뭐 기록 카드 쓰고요. 어, 기다리고 맞고 오는 데까지 한 삼십 분 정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병원 자체가 크고 이러니까 가서 이제 맞으러 왔다 말씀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 또 한 가지 팁은요.
음, 한국건강관리협회가 다른 접종들 있잖아요. 그래서 독감 사가, 독감 사가 그것도 제가 맞았던 서칭해서 갔던 내과보다 훨씬 더 쌌어요. 그래서 <laughs> 그것도 땅을 치면서 제가 아, 진작 알았으면 독감도 여기서 맞았을 텐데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아마 둘째를 <laughs> 낳게 되면 그때는 네, 이런 이제 아마추어적인 <laughs> 실수는 하지 않겠죠. 네, 초보맘의 네, 지혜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저렴하고 싸게 맞을 수 있는 이런 팁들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알아보시고 주의해야 될 게, 어, 서울 서부, 서부권 건강관리협회 메디체크는 임산부한테 백일해 예방접종을 하지 않는다고 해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미리 전화를 하시고 네, 임산부 예방접종 백일해 접종을 하는지 물어보시고 시간이나 가격 체킹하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헛걸음하지 않게요. 자, 그래서 핵심이었죠. <laughs> 어디서 저렴하게 맞을 수 있는지. 자, 오만 원짜리를 삼만 이천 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맞을 수 있습니다. 맞을 수 있다는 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한 가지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면, 백일해라는 그 주사는요, 단일 주사는 아니고요. 파상풍하고 디프테리아, 그다음 플러스 백일해 예방까지 해서 티뎁, 티뎁 맞겠죠? 티뎁이라는 이제 그, 어, 주사 이름으로 불리고요. 부스트릭스라는 그거를 어, 일반적으로 맞는다고 해요. 그래서 <laughs> 혹시나, 음, 그것도 체킹하실 수 있으면, 만약에 어, 난 좀 불안하다, 어, 싸게 맞는데 좀 뭔가 다른 걸 맞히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불안하시면 그것도 부스트릭스 이게 맞는지 티뎁이 맞는지 확인하시는 것도 하나의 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꿀팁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음, 오늘은 <laughs> 임산부가 맞아야 되는 예방접종 중에 일 탄 백일해 예방접종에 대해서 같이 봤고요. 음, 아는 것이 힘이다. <laughs> 아는 것이 힘이다. 그래서 미리 뭐 서칭을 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책이나 이런 것들 보면 또 많이 나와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내가 부지런을 떨고 서칭을 해보면 어, 저렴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효율적으로 <laughs> 임신을 준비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차근차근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백일해 예방접종에 대해서 같이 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안녕.